괜찮아요. 근데 저 샤워해야 되는.
저 분위기가 안 좋아요.
리셋이요?
아, 저희.
아예. SA. 형, 이 형 SA 오고 싶대요. 하고 싶.
아니, 무슨 소리를.
운동하고 싶.
분위기가.
성남 살거든요.
성문이 주세요. 성문이 주세요.
네?
아니,
이 형은 스피드 아니에요. 성문이 형 달라고요?
성문이 행복하나요?
네. 행복 농구 하고 있어요.
그 다음 경기가 어디예요?
이거 다음이요?
오바 이거 쳐주지 않나요, 원래?
원래 옛날에 쳐줬는데
어디죠?
자, 12대 20. 하모니비전의 앞선 가운데 2쿼터 진행합니다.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야,
자, 하이 잘 넣어줬고요.
한영수?
폼이 좀. 야, 김세현 선수가 리바운드도 좋고.
어이구야.
배구했어요, 배구.
네, 방금 배구했어요.
설마.
검핑? 원? 야, 아쉬워요.
아, 잘 또 다시. 잘 잡고,
잘 줬고. 아쉬워요, 아쉬워요.
와, 리바운드의 왕.
네.
야, 김세현 선수.
POK의 박근영 선수는 왜 안 왔죠?
POK가 지금 거의 다 제외하고 나왔어요, 지금.
아,
거의 제외하고, 이제 1경기를 이겼다 보니까 뭐 계획적일 수 있죠.
맞죠, 맞죠. 맞죠?
올라가서 결선을 본 걸 수도 있어요.
네. 그 와중에 또 남승현 선수가 2득점을 추가하면서 다시 10점 차입니다. 좁아요? 미들? 아쉬워요. 근데 POK가 높네요.
야, 진짜 높습니다. 선출의 힘!
야, 선출이 아니에요.
야, 100번.
24번이 선출이네요.
김진태네요. 예.
네. 근데 방금 3점 깔끔했습니다.
네.
김상조?
오늘 왼쪽을 좋아하네요. 왼쪽을.
맞죠?
잡고 다시, 그렇지.
김상조 열렸어요. 3!
좌측 45도. 아, 야.
오우. 야, 김세현이 꾸준히 다 해주네요. 유파울 맞습니다. 손이 들어갔어요.
김세현 선수가 진짜 기본에 충실하네요.
네, 맞죠.
리바운드도 잘 잡고 디펜스 리바운드부터.
그래서 지금 김세현 선수 못 빼는 것 같아요. 꾸준히 다 해주거든요.
맞아요. 절 걸레질한다 그러죠?
아, 맞죠, 맞죠.
걸레질.
했어요.
U8 누군지 못 봤어요? 누군지 못 봤어요? U3번. 16대 22입니다.
조금 조금씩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야금야금 쫓아가고 있어요.
네.
아이고야. 이게 진짜 신기한 게 해설이 뭐 쫓아간다, 자유투가 좋다 이러면 하나도 안 들어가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딱 그.
오, 아까 들어갔는데?
두 개째. 와, 기본에 충실.
오, 김세현?
기본에 충실. 와, 높아요. 야, 좋았습니다.
높아요.
POK 15번.
18대 22입니다.
김영준 감독님이죠.
다시 분위기가 흐름이 이상해지고 있어요.
네, 조금 조금씩 오고 있어요.
네. 네, 저는 지금 해설을 하고 있는 한규재입니다. 어우, 김세현. 어이구야.
야, 김재태.
아쉬운 턴오버예요. 네. 교체를 감행합니다. 하모니비전. 0번 민병재 선수가 나가고 5번에 양현민 선수가 들어옵니다. 수비를 변화했어요. 3-2로 바꿨거든요. 네, 이러면 또 베이스가 열려요.
네.
이렇게. 남승현 floater. 야, 맞죠.
저 굉장히 어려운 슛인데, 야, 저거는, 야, 각이 없다고 봤는데 그걸 넣어줬어요.
감으로 쏜 거죠.
그리고, 빠른 감 있는데, 야, 좋아요.
3. 21대 24입니다. 벌써 3점 차예요. <laughs> 아까 10점 차였거든요.
꼭 잘 따라가는 팀은 이렇게 좀 잘 들어가가지고, 야, 김상조 좋아하는 자리, 아, 야, 이게 바로 나오네요.
맞죠. 김상조, 황진호, 야, 엔드원까지.
지금 김세현 선수가 다 지금 바로 나가니까 이제 리바운드의 부족함이 나와요.
네, 맞죠. 버텨주는 지금 선수가 없어요.
예. 나가자마자 바로 공격 리바운드 뺏기고,
네.
우리 IBA의 리바운드 수호신.
네, 근데 원래 교체가 한번 들어간 이상 교체를 취소할 수가 없어요, 룰이. 아니죠? 황진호죠? 저번에 자유투 내어놨거든요. 아이고.
아,
어게인 맞아요. 발이 나갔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지금 양쪽 벤치가 굉장히 지금 열을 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자유투. 아, 이거 좋고요.
야, 이거까지 넣어줍니다. 21대 27입니다.
야, 진짜 자세 낮아요.
야, 좋습니다.
야,
100번 김지태 선수.
저 선수가 비선출임에도 불구하고 네, 잘해줍니다.
야, 선출로 헷갈릴만 하네요. 네, 지금 잘합니다. 자, 열렸고. 자, 잘 뺐어요.
야, 잘 뺐어요.
김상조.
김상조 하나 해줄 때 됐는데, 아, 하나 더?
야. 야, 아.
아유, 아쉬웠어요.
자, 밀어야죠.
남승현 이거 밀거든요?
밀어야죠. 밀어야죠. 자, 잘 뺐고요.
잘 줬어요!
야.
야!
야, 좁은 데서 잘 줬습니다.
네.
자, 남은 시간 13초.
여기죠? 여기서 할 거예요.
자,
좁습니다. 일부러 좁게 쓰고 있어요. 3? 아, 아쉬워요.
야, 좀 아직 시간이 남았는데 좀 급했어요. 자, 야.
플루처럼? 야. 야, 저는 한 손으로 버저비터 한 사람 처음 봐요.
네.
네.
자, 이렇게 2쿼터 하모니비전 29대 23 POK 2쿼터 종료하겠습니다.
네.